Yeah. See you, see you.
See you. See you in Korea.
Yeah, see you in Korea. You too. See you in Korea. Thank you. Bye.
Bye bye.
Bye.
Have a good trip in Chiang Mai.
Yeah, I text you. 저는 이제 버스 타고 갑니다. 타이로. 근데 여기 입국 그 확인서 이런 건 안 적나? 아, 뭐 정신없이 돌아가지고. 아, 일단 그냥 타겠습니다, 이거. 지금 이제 라오스에서 태국으로 넘어가는 국경입니다. 농카이로 가는 국경이고 제 친구가 여기 국경까지 태워다 줬어요. 그래가지고 버스는 굳이 안 타고 편안하게 왔고, 라오스에서 출국하는 거는 안 비싸더라고요. 출국세로 10,000깁 정도 줬고, 버스 티켓은 안쪽으로 들어와야 돼요. 바깥쪽은 현지인들을 위한 거고, 저기 있는 버스 매표소가 타이로 가는 외국인들을 위한 그런 거라고 하네요. 환전 같은 거 걱정 안 해도 되는 게 여기 1000바트까지는 환전이 가능합니다. 1000바트까지. 깁에서 바트로. 저는 이제 가보겠습니다. 가방이 너무 많네. 아, 출발. 저는 이제 농카이 국경지대로 넘어왔습니다. 에?
Where you go?
아, I'm go to bus station.
Bus station, tuk tuk go.
Yeah. No, I will find some bus maybe. Sorry.
Bus don't have near here. Maybe 5 kilometers from here.
5 kilometer.
Yeah.
It's okay. I can walk. <laughs> 하여튼 저는 지금 우정의 다리를 건너가지고 국경을 넘어왔고, 국경지대에서 뭐 안 살게요. 일단 덤탱이 당할 확률이 높으니까 그냥 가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오늘 농카이에서 바로 치앙마이로 갈 생각이거든요. 원래는 우돈타니로 갈 생각이었는데 제가 어젯밤에 한번 찾아봤는데 별로 저한테 구미가 당기는 게 별로 없더라고요. 제가 태국에 있는 시간이 한 2, 3주밖에 안 되거든요. 길어봤자 3주? 조금 빨리 이동을 해야 돼서 치앙마이로 바로 이동하겠습니다. 여기는 농카이 국경. 아, 근데 진짜 너무 덥다. 아, 저게 뭔데? 툭툭 타라고 5km라고 하거든요. 그냥 걸어가겠습니다. 저는 지금 농카이 버스 터미널에 도착했습니다. I want to go Chiang Mai. Go there. Okay. 1, 2, 1, 2, 1, 2가 뭐야? 치앙마이. 어? 치앙마이 가는 게 6시 반에 있나봐요. 1997바트? 일단은 돈부터 뽑겠습니다. ATM이 어딨나? 저거 살짝 ATM처럼 보이는데 제발 ATM이어라. ATM, ATM, ATM. 아, 찾았다. Nice. 지금 시간이 12시 16분이거든요. 티켓 파는 사람 아무도 없어요. 그래서 기다리고 있습니다. 저쪽 끝에 있거든요. 치앙마이 가는 게 거의 1000바트던데 4만원 좀 비싸네요. 아무튼 전 좀 기다리겠습니다. <laughs> 드디어 왔습니다. 아, 저는 이제 농카이에서 치앙마이로 가는 슬리핑 버스를 예약했고 오후 6시 반에 출발한다고 해서 한 6시까지만 가면 될 것 같아요. 이제 밥 먹고 카페에서 좀 쉬다가 다시 키겠습니다. 여기는 농카이. 버스 들어옵니다. 버스 들어옵니다. 갈 준비가 됐어요. 버스가 벤츠입니다. 벤츠. 보면은 경찰이 와서 버스 상태를 점검해 주네요. 깜빡이랑 라이트랑 전조등, 후미등, 클락션, 바퀴 상태 이런 거 다 확인하네요. 이 클래스가 다른데? 이 버스 왠지 믿음이 갑니다. 술도 안 마실 것 같고 아주 믿음이 갑니다. 지금 보면 내부까지 깔끔하게 확인합니다. 제가 이거 좌석인지 슬리핑인지 잘 모르겠는데 제발 슬리핑 버스였으면 좋겠네요. 제발 슬리핑, 제발. 치앙마이? 어이구. 살아서 보자 가방아. 지금 원래 탑승해야 되는데 아마 경찰들이 확인하고 있어가지고 좀 늦어지는 것 같아요. 화장실에서 세수했습니다. 아직도 안 탔네. 제발. <laughs> 따라다라따. 2층. 와씨, 2층이야? 좌석이네. 저는 2층 중간 자리에 앉았고 진짜 큰일 난 게 좌석 버스예요. 개망했다. 넓어서 좋긴 한데 뭐야 이건? 안 들어간 이게. 슬리핑 버스 타는데 태국 버스는 요렇게 간식 같은 걸 줘요. 와, 사실은 아까 먼저 까가지고 리액션이 안 나오는데. <laughs> 과자 2개, 유부초밥인가 이거? 이 유부초밥인가? 빵인가? 아, 빵이구나.
빵, 페스츄리가.
우유까지 줍니다. 이거는 아마 버스 티켓에 포함되어 있는 것 같아요. 돈 달라고 하면은 그냥 모르는 척 해야죠. 아, 그리고 옆에
아, 반갑습니다.
앉으신 분이 한국 분이신데 제가 울산 살거든요. 같은 울산 출신이고 심지어 제가 사는 동네에서 바로 옆 동네시거든요.
맞아요.
그리고 나이도 동갑입니다.
동갑.
동갑입니다. 동갑.
진짜 레전드.
예. 심지어 치앙마이도 같이 가거든요. 그래서 아마 치앙마이 도착하면은 같이 밥도 먹고 아마 무에타이도 가고 자전거 타고 캠핑도 가고
아, 이거 너무, 너무 빡세지는데?
캠핑까지는 안 가고 <laughs> 아마 그래도 가서 간단하게 이렇게 놀 것 같아요.
어.
나중에 또 밝아지면은 다시 같이 찍을 수 있으면 찍고 아니면 뭐 나중에 찍겠습니다. 일단 저는 이거 먹어야 돼가지고 이거 보여주려고 켰어요. 지금은 우돈타니라고 요렇게 생겼습니다. 그러면은 저는 이거 먹고 나중에 도착해야 할 때쯤에 다시 키겠습니다.
치앙마이 도착. 입냄새랑 개기름은 서비스. No 툭툭. No 툭툭. No no no. 역시 나오자마자 호갱러시 진짜 야무지네요.
어디 가요?
아무것도 안 가요.
Let's go. You go to the
아, 옆에 계신 분이 저랑 같이 같은 울산 출신입니다.
아, 반갑습니다.
<laughs>
반갑습니다. 옆 동네 사는 장대근이라고 합니다.
옆 동네 사는 친구입니다. <laughs> 동갑입니다.
네.
동갑. 지금 시간이 7시인데 버스 터미널에 떨어져가지고 아무 생각이 없네요 지금. 여기가 치앙마이 버스 터미널. 40분이요? 차 타고? 아, 걸어서. 40분이면 할만한데. <laughs> 툭툭 타고 가시죠.
진짜요?
Yes, how about go together and share the money?
It's okay. I already made a deal with her.
아, already deal. 아, okay, okay.
No problem. Thank you very much.
바이바이.
Thank you, bye. Two person 55, right?
150.
No, no, no.
No? One person?
One person เอาเท่าไหร่
ว่า150แบบตาแปร น่ะ
Okay, together 150 baht.
150 baht together.
Yeah, together.
Okay.
아, 근데 차가 괜찮아서
그러니까요. 뭐 굳이 흥정할 필요가 없겠는데. 아, 저 형님 스카우트 했으면 좋았을 텐데. 스카우트 못했네. 마음이 약하시네.
좀 더 빨리 몰아갔어요.
그러니까 바로 갔어야 되는데. 아, 정신 못 차리게 바로 출발하시네. <laughs> 딱 정가로 부르네.
진짜 200 부를 줄 알고.
저도 한 250에서 200에서 250 부를 줄 알았는데 태국 택시가 생각보다 양심적이네. 여긴 뭐 딱히 할 필요가 없네. 으아! 으아! 콩카. 저기 성벽 안에 숙소가 있대요.
여기 길 건너기도 쉬운 것 같아요.
네, 네, 잘 안 멈춰주더라고요. 근데 베트남식으로 걸어가봤는데 클락션 겁나 울려가지고 <laughs> 우리나라 수원화성 같은 느낌인가? 와, 비둘기 왜 이렇게 많어? 아, 이놈의 비둘기 밥 주는 사람들 진짜 혼나야 되는데. 아, 살짝 올라갈 수 있는 줄 알고 설렜는데 그건 아니네요. 와, 버거킹 미쳤다.
와, 역시 선진국.
<laughs> 완전 선진국인데 버거킹 있네. 여긴 굳이 흥정 안 해도 되는 게 그냥 양심적으로 가격 불러가지고 그냥 타고 와도 될 것 같아요.
맞아, 그랩이랑.
예. 사람 더 구해가지고 나 엠빵 하는 게 제일 나은 것 같아요, 여기는. 저는 지금 다시 혼자가 됐습니다. 아까 버스에서 만났던 분은 나중에 한 11시쯤에 아전 같이 먹기로 했고, 저는 지금 이제 혼자 다시 숙소로 걸어가고 있습니다. 13일부터 14일까지 라오스 비엔티안에서 농카이를 걸쳐서 치앙마이까지 오는 영상은 여기까지. 솔직히 이번 영상은 딱히 재밌을 것 같진 않아요. 그냥 지나오고 버스 타고 끝. 그래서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Bye.